자, 이제 유형 십삼 번의 문제는, 유형은요, 잘못 보고 푼 이 차 방정식이라고 제목이 되어 있는데요. 문제를 뭔가 근과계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데 잘못 보고 풀었으면 옳게 수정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준수와 민지가 이 차 방정식을 푸는데 준수는 뭐를 잘못 봤어? 그래, B를 잘못 봤어. B를 잘못 봤어. 얘를 얻었고, C는 뭐를 잘못 봤어? C를 잘못 봤어. 오케이, 이렇게 됐대. 올바른 두 근 중 음수인 걸 찾아라 라고 하니까 준수는 B를 잘못 봤으니까 뭐는 잘 봤어? A와 C는 제대로 봤고, C는 민지는 C를 잘못 봤으니까 A하고 B는 제대로 봤겠네. 그럼 A, C를 제대로 봤으니까 이때는 알파 곱하기 베타를 이용해서 옳은 값을 정리하시고요. 민지는 A, B를 제대로 봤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마이너스 A분의 B를 제대로 정리를 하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알파, 지금 근과계수 관계를 통한 알파 곱하기 베타, 즉 준수가 제대로 본 A분의 C를 정리해 봤더니요. 두 근 제대로 봤더니까 이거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민지가 제대로 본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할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개 더해줬더니 마이너스 사가 됐는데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됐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C자리에 마이너스 십이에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B자리에 사에이라고 정리를 해서 원래식의 에이엑스의 제곱에 B자리에 사에이를 집어넣으시고요. C자리에 십이에이를 집어넣어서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다 라고 하는 올바른 해를 구했습니다. 인수분해 됐더니 x 플러스 육, x 마이너스는 영이 돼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육 또는 이가 될 건데요. 음수인 근을 골라보시오 라고 했더니 음수인 근을 골라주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옳게 본 문자를 가지고 근과계수의 관계를 적용해보는, 그래서 올바른 해를 구해보는 문제의 유형이었습니다.